안녕하십니까. 주식원로서의 김동조 소장입니다. 자, 지금이 주식 준비할 절호의 찬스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간단합니다. 오르면 내리고 내리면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미국 주식 고가에 그 잘못하면 덤태기 섭니다. 그럴 필요 없어요. 한국 주식, 그 미국 주식에 IT 관련주만 그만 주구장창 오를 수는 없잖아요. 그럼 한국 주식에 지금 저평가되고 과매도 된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오히려 미국 주식보다 더 탄력성 강한 종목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이 절호의 찬스다. 보세요. 경기가 하락하든 종합지수가 하락하든 관계없이 여기 1457 2000개 가까운 종목 중에서 올라가는 종목은 항상 나옵니다. 지금요, 이 주식시장에 전부 경제 흐름이나 종합지수 흐름으로 따라가는 거 아닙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그동안 반백년 넘게 경제 성장하면서 이 자금이 굉장히 축적이 많이 됐잖아요. 없는 사람이 없지. 예, 그러니까 주식시장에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그저 조그만 이 핑계만 있어도 주가 띄워가지고 팔아먹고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걸 우리가 포착해서 매매하면 돼요. 그걸 모르니까 아유 급등주는 위험하다 그러는데, 그거는 여러분들 수영하는 방법도 모르면서 해운대 앞바다가 위험하다, 경포대 앞바다가 위험하다 그 얘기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수영법은 잘 배워요. 그럼 경포대 거기도 굉장히 깊지만 아주 시원하고 여름에 좋잖아요. 놀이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거 종목 뽑고 제때 매매하는 거 잘 모르니까 어떻게 돼요? 이 전문가라는 사람한테 물어보죠. 여러분 제발이지 다 쪽박찹니다. 왜 그러냐 하면 제가 전문가를 폄하하기 위해서 그런 거 아닙니다. 400년 넘는 전 세계 주식 역사가 다들 전문가한테 물어보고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지나고 나니까 대부분 다 실패해버렸습니다. 그런 우리나라 주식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여러분들 간단한 증거가 있잖아요. 여러분 그 대중 언론 매체 나와서 주식에서 꾸준히 돈 벌었다는 사람 얘기하는 거 들어봤습니까? 그 사람들 중에서 저는요 홍길동이라는 이 주식 전문가한테 월회비 주고 종목 추천받고 매매점 상담받고 그 다음에 시황 설명 듣고 그렇게 해서 꾸준히 돈 벌어 나갑니다. 자, 요렇게 떠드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아무도 없습니다. 사실은 그렇게 한데 쪽팔려서 아닙니다. <laughs> 그게 구조상 남한테 물어가 성공할 수 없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 주식 투자는 확률 플러스 감정 개입이 되는 거거든요. 저도 다 증권사 출신이고 하기 때문에 옛날에는 이 코치해주고 뭐 남한테 물어가 성공할 수 있는 줄 저도 착각을 했죠. 예. 자, 그래서 본질이 이 사람들한테 물어서 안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여기 지금 유튜브 방송이고 증권TV고 뭐 인터넷 사이트고 전부 전문가 그룹이 장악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이 이 종목 선정하는 방법, 제때 사고 파는 거 스스로 모르니까 주식은 하고 모르면 하지 말아야 되는데, 예? 속에는 욕심이 가득해가지고 물어보고 하려고 그러잖아요. 답 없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경험해 보셔서 아시잖아요. 예. 자, 그래서 여기 원리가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은 종목 선정, 매매 판단 요거만 잘하면 성공할 줄 알죠. 요걸 이제 전문가는 코치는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일 중요한 핵심은 감정매매거든요. 감정매매 처음 들어보시죠. 요거 실전편 강좌에 감정매매한 요령 다 있습니다. 그거 익히고 나면은 든든하게 정신무장이 돼버리기 때문에 이 종목 찾는 거, 매매점 판단 요거는요, 여러분이 주식 투자 방법을 바꿔버리면은 전문가들보다 종목 더 잘 뽑아내고 제때 매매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전문가는 죽었다 깨어나도 여러분의 감정 못 다스려 줍니다. 그래서 일반 투자자가 전문가한테 묻는 거는 주식 매매 기술 요 하나만 하니까 다들 실패하는 거예요. 요 실패하잖아요. 빙산의 일각. 근데 감정 매매는 본인만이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홀로 서기 해버리면은 주식 매매 기술도 감정 매매도 스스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홀로 서기 하게 되면 프로가 되고 전문가 머리 꼭대기 위에 앉아 있습니다. 여러분 전문가가 뭐 종목 추천해주고 이거 대단해 보입니까? 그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는 시시하게 종목 추천 장사 그런 거 안 합니다. 그건 여러분이 익혀버리면 스스로 뽑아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일반 투자자들을 전문가 머리 꼭대기에 앉아있는 프로로 만들어내는 게 제가 하는 코치요 감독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에이, 주인 나는 가방끈도 짧고 나이도 많고 초보고 처음인데 어떻게 프로? 아닙니다. 여러분 도전하세요. 주식에 돈 벌라 그러면은 남한테 답 없습니다. 여러분 100번 해봐야 안 돼요. 홀로서기 하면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은 홀로서기 도전을 안 했잖아요. 그 쉬운 방법이 있다니까. 예, 그 쉬운 방법 주식 홀로서기 파워 분석법. 내가 내 돈 불린다. 복잡한 이론이 필요 없기 때문에 누구나 쉽고 재밌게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마이웨이스탁 홈페이지에 요 들어가면은 입문편 무료 강좌부터 보시면 되고, 그리고 지금 이제 이 주식 준비할 절호의 찬스라 그랬죠. 요거 제가 20년짜리 주봉 차트를 보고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보세요. 여러분들 이게 20년짜리 주봉 차트입니다. 종합지수. 예. 요거 이제 그 월봉은 50년까지 볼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마 대한민국에서 모든 증권사 전문가 차트 프로그램 통틀어서 이 길게 이렇게 볼 수 있는 데는 없을 겁니다. 아마. 예. 독자적으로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 파워 분석 차트 이거는요, 마이웨이스탁에서 기술진하고 독자적으로 만들어내는 거예요.
자, 이 왜 제가 이걸 보여드리느냐 하면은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 한번 보세요. 자, 이거를 지금 이 선을 옆으로 그었죠. 요게 지금 요 시점하고 이런 시점들이, 자, 코로나 직후에 이렇게 됐을 때, 코로나 때 제가 여기서는 무조건 사자 그랬거든요. 예, 주식하자. 왜냐하면은 이게 지금 그 2000포인트, 우리나라 종합지수 2000포인트에서 2100포인트대가 요게 2007년부터 2022년까지 23년까지 거의 17년 동안, 16년, 17년 동안 이게 지켜온 겁니다. 여기 보세요. 2000포인트 깼을 때 금방 올라왔죠. 그러니까 2007년 금융위기 때 일시적인 장외하락 때문에 빠졌다 금방 올라와 버렸잖아요. 그 다음에 요 코로나 초기에 2000포인트 깼다 금방 올라와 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무엇을 얘기하느냐 하면은 아무리 외국인이고 기관 투자가 연기금이고 간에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안 좋다 하더라도, 세계 경제가 안 좋다 하더라도 한국의 전체적인 어떤 주식 청산 가치랄까, 그 가치는 종합지수 대략 봤을 때 2000에서 2100포인트 되는 그런 가치가 충분히 있다. 어떻게 보면 심리 조금 마지노선입니다. 이게. 예. 지금 이제 여러분들 이 주가 이렇게 빠지고 있죠. 예. 이 빠져봐야 얼마 안 가서 곧 반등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과매도거든요. 그리고 특히 지금 끌어내리고 있는 건 삼성전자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제가 삼성전자를 사자는 게 아니에요. 삼성전자는 지금 최근 두 달 동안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두 달 동안 외국인이 주구장창 매수를 해버리고 일반 투자자가 다 팔았다 그러면은 조만간에 급반등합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외국인이 다 팔아버리고 일반 투자자가 다 매수를 해가 물려 있는 거 아니에요. 그거 <laughs> 삼성전자 가지신 분에게는 물론 저도 올라가길 바랍니다만은 금방 올라가기 힘들 겁니다. 반등을 하더라도. 왜냐하면 일반들 물량을 다 받아줘야 되거든요. 예. 자, 어쨌건 간에 주식의 기본은 그렇습니다. 크게 올라가고 내리고 할 때는요, 올라가는 시점에서 일반들 물량이 거의 다 털렸을 때 급등합니다. 그건 아주 간단해요. 그리고 큰 손이 떠넘기면 폭락합니다. 예. 그러니까 주로 주가 크게 하락할 때는 저가 부근에서 큰 손이 매집이 들어가고 외국인이 매집 들어가고 그 다음에 급등을 하는데, 일반 투자자가 물량이 다 소화가 되어버렸을 때, 지금 삼성전자는 불행하게도 이 외국인이 다 파는 거를 일반 투자자, 우리나라 동학개미라는 사람들이 다 매수를 해가지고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큰손 같으면은 일반 투자자의 물량을 다 끌어안고 주가를 올려주겠습니까? 물론 삼성전자가 뭐 HBM이다 뭐다 이렇게 되면은 또 될 수도 있겠지만 그와 별개로 이게 희한한 구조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가슴은 답답한데 삼성전자가 제대로 수익 낼 만큼 반등하기까지는 시간이 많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추가 하락할 수도 있고요. 그 삼성전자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종목 많은데 여러분들이 오로지 삼성전자에만 필이 꽂혀 있다 그러면 그건 잘못 주식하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여러분이 우량주의 개념을 잘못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물론 우리나라 대표적인 우량주가 참 최근까지만 해도 삼성전자다. 그건 누구도 부인 못해요. 근데 여러분이 우량주의 개념을 재무제표가 건실하고 앞으로 전망이 좋고 수익이 많이 나고 이런 걸 이제 그 우량주의 개념으로 대형주고 이런 걸 생각하잖아. 그죠? 그 개념이 잘못된 겁니다. 물론 이제 여러분이 마이웨이스탁 홈페이지에서 입문편 무료 강좌 가면은 다 설명이 됩니다만은 주식에서 우량주 개념은요, 그 재무제표 뭐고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오를 때가 오르면은 이게 우량주입니다. 그러니까 우량주 시절에는 사고 팔고 해서 돈 벌면 돼요. 그 다음 주가가 떨어지면요, 이거 우량주 아닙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떨어질 때 또 지금 가슴이 먹먹한 게 도대체 우리 그 투자자분들이 주식의 주자도 모르면서 무슨 얘기냐면 최근에 삼성전자 이거 막 기억 나온 거 삼성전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거 삼성전자 이거 본사의 삼성전자 위기 극복 방안까지 제가 제안을 하려고 하는데, 자, 이렇게 폭락할 때 우리 일반 투자자분들이 폭락을 할 때 이게 이제 이만큼 떨어졌으니까 물타기를 막 들어가는 겁니다. 참으로 안타깝게 짝이 없어요. 물타기를 하지 말아야 되는 두 가지 이유를 제가 말씀드릴게요. 첫째, 미국 뉴욕 증시에서는 물타기 하는 거에 대해서 무시무시한 격언이 있습니다. 뉴욕 증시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은 주식이 하락할 때 물타기 하는 것은 하늘에서 저 그림을 시푸른 칼날이 내리꽂힐 때에 그 시푸른 칼날을 맨손으로 잡는 것과 같아. 무시무시하죠? 예.
이렇게 뉴욕 증권시장에서의 격언은 이렇습니다. 하락할 때 물타기 하는 것은 하늘에서 내리꽂히는 시퍼런 칼날을 맨손으로 잡는 것과 같아. 무시하죠. 무시. 자, 그런데 거의 무식하게 이렇게 얘기 안 합니다. 코리아의 이 파워, 코리아의 마이웨이스타의 김동조 소장 그게 아닙니다. 물타기 하는 것은 왜 잘못됐냐면 합리적입니다. 합리적. 무슨 얘기인가? 계속 주가가 하락한다는 것은 아직 큰손이 개입을 본격적으로 안 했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락이 멈추고 뜸을 들이고 본격 반등을 하는 시점에서는 여기서는 본격적으로 큰손이 개입을 해가지고 일반 투자자의 물량이 다 소화되고 그때 올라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왜 주가가 하락할 때 물타기를 안 하는가? 간단합니다. 선도 세력인 큰손이 아직 본격 개입을 안 했기 때문에 그래서 매수를 안 하는 거예요. 이 무식하게 뉴욕에서는 그 떨어질 때 칼날을 잡는 거다 무식하게 해놨잖아요. 그 무서운 거지. 왜냐하면 돈이 날아가니까. 자본주의에 이 돈이 목숨 아니에요. 시퍼런 칼날 잡는 게 목숨 날아가는 거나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거는 맞는데 이 참 무식하게 해놨는데 우리는 아주 합리적입니다. 왜 하락할 때 안 사는가? 본격적으로 아직 큰 손이 개입을 안 하고 일반 투자자 물량이 소화가 안 됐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아주 합리적이잖아요. 이게 바로 파워분석법 철학입니다. 그렇게 지금 하락하고 큰 손에 개입하면서 때 기다린 주식이 부지기수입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주식 적극적으로 준비할 때다. 그런 얘기입니다. 저 미국 주식 꼭대기 가 있는 거, 그 뭐 미국 주식 좋다고 막 뛰어들어가고 그 저 국제적인 호우가 되지 마시고, 물론 그동안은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한국 주식이 훨씬 유리합니다. 이제 지금부터 준비하면은. 그래도 뭐 증권사에서 뭐 미국 주식 옮기면 해외 주식 옮기면은 100만 원 준다 막 이렇게 하죠. 그건 제가 증권사 출신이기 때문에 잘 알아요. 그 영업 때문에 그렇습니다. 수수료 챙기려고 환전 수수료도 뭐든 미국 주 옮기면은 한국 주식에서는요, 이 증권사들이 너무 경쟁을 심하게 해가지고 수수료를 공짜다 무료다 이렇게 막 박연세일 해놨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한국 주식에서는 매매 수수료 거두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근데 외국 주식 해놓으면 여러 가지 생기는 게 많은가 봐요. 그러니까 그 순전히 영업 욕심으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 아주 매국노들입니다. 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동안 한국 증권사가 이 덩치가 큰 것은 한국 투자자들의 이 수수료 떼먹고 투자자들 때문에 그 큰 거 아닙니까?
그럼 한국 주식시장을 키워야 할 생각을 안 하고 그거 경품까지 내걸어가면서 미국 주식으로 옮기라고 이 망할 놈의 증권사들을 각성 대기해야 됩니다. 예. 한국 주식에서 돈 벌 수 있는 방법은 안 가르쳐주고 막연하게 그냥 무조건 미국 주식으로는 그거 왜 그러냐면은 본사에서 증권사 사장 경영진이 수수료 높일 방안을 연구해라. 그러니까 직원들은 월급 받고 무조건 시킨 대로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생각해 보니까 아, 해외 주식 옮기면은 수수료 수입 많다. 그래서 하는 겁니다. 이 증권사 직원들이 모가지 달랑달랑 하니까. 그 제가 옛날에 증권회사에 있을 때는 증권사 직원의 인격은 뭔가? 약정이 인격이다. 약정은 주식 사고 팔고 그걸 약정이라 그래요. 약정이 많다는 얘기는 고객 주식을 많이 사고 팔고 하면은 수수료가 많이 떼지니까 그때 사장들이 증권사 직원들을 칭찬을 해줍니다. 수수료 많이 떼면 고객이야 뭐 박살 나든 말든. 자, 어쨌건 이렇게 지금 참으로 답답한 게 뭐냐 하면은 이 삼성전자가 저는 올라가 주기를 바라지만 이거요. 이게 가슴이 답답한 게 이게 원래는 이런 모습이 나올 때는 다른 주식은요, 큰 손이나 큰 손 뭐 외국인일 수도 있습니다. 기관일 수도 매집을 하고 일반 투자자가 공포에 질려가지고 다 팔아버리는 물량이 보통 주식이나 이런 모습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게 폭등을 해요. 강하게 올라가고. 근데 지금은 뭐냐면 가슴이 먹먹한 게 외국인들이 던졌다고 이걸 전부 일반 투자자가 매수를 해가지고 물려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나오는 게 절대 희한한 게 아닙니다. 더 무서운 사실은 이만큼 떨어졌으니까 뭐 신용 매수다, 미수 매수다, 스탁론 몇 배 빌려갖고 마구마구 매수한 일반 투자자가 있거든요. 주가 이렇게 떨어지면요, 그 반대매매 물량이 나오기 때문에 답답한 거예요. 지금 이게 뭐 삼성전자가 지금 HBM 만들고 엔비디아에 납품하고 그게 지금 문제가 아닙니다. 예. 예. 여러분 같으면 큰손 외국인 같으면 일반 투자자 올라오기만 기다리고 있는데 이 물량을 다 받아주고 급등을 시키겠습니까? 안 됩니다. 힘들 거예요. 아마 상당히. 어쨌건 가슴 답답한데 중장기적으로는 반등할 수 있죠. 예. 그래서 어쨌든 지금 본격 주식하자는 얘기는 이 삼성전자를 갖고 하자는 뜻은 아닙니다. 파워 분석을 주식 매매하시는 우리 프로들은 이 기간 동안 일체 삼성전자는 보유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거는 여러분들 파워 분석 기본만 익혀도 보유를 안 하는데 너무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지금 그 동학개미들 젊은 친구분들 머리 똑똑하고 컴퓨터 잘한다고 그게 주식하고 무슨 상관입니까? 여러분들 주식 선배들이 옛날에 다 못 배우고 무지랭이라서 다 손해본 것 같습니까? 그 왜 이 다 주식 실패하고 그렇게 했냐면은 주식 실패할 때요, 다들 그 뭐 변호사다, 의사다, 뭐 판사다, 심지어 이런 사람들 다 떨어져 나갔습니다. 똑똑하잖아요. 그건 다 떨어져 나갔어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절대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아, 그때는 인터넷도 없었고 우리처럼 똑똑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절대 오해하지 마시고 글자 그대로 주식의 속성에 대해서 모르고 매매한 거예요. 저도 옛날에 그 지금 NH투자증권의 전신 그 당시에 럭키증권이라고, 예? 럭키증권 제가 IBK은행 기업은행 다니다가 IBK 기업은행에서 제1호로 럭키증권으로 옮겼는데 그때 80대 1의 경쟁을 뚫고 갔습니다. 제 동료들이 대부분 보면은 미국 박사 유학 갔다 왔고 뭐 서울에 SKY 출신이고 대부분 다 그랬거든요. 예, 다 나가 떨어졌습니다. 머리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때 다 주식의 속성을 몰랐어요. 우리는 그저 정보 투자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남한테 전문가라는 사람한테 물어봐야 되고 이렇게만 생각했거든요. 그거 다 실패하는 지름길입니다. 예, 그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 입문편에서 확인하시고, 그러니까 지금 삼성전자 때문에 종합지수는 더 빠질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그 너무 신경 쓸 거 없습니다. 예, 지금 다시 한번 제가 주봉을 보여드리면은, 예, 아까 제가 얘기했죠. 예, 여기 14년, 20년, 예, 요거 요 가격대. 예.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종합지수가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떨어져 봐야 별 볼 일 없습니다. 여기서 바로 이제 조만간에 반등 시도하든가 아니면 여기 더 떨어져 봐야 출렁거리다가 반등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그동안 정부에서 value 프로그램이다, 뭐 이제 곧 2년 후가 대통령 선거죠. 그러니까 뭐 여야를 막론하고 야당도 얼마나 답답했으면 금투세 폐지에 동의한다 이렇게 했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 가지 여건은 지금 해주고 있는데 이놈의 증권사부터 해가지고 바람이 미국 주식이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전부 다 이 바람에 굉장히 약해요. 예.
예, 한국 주식 다 팔고 이따위로 하니까 아무리 value 프로그램 해봤댔자 증권사부터 나서갖고 이렇게 이 한국 주식 팔고 미국 주식 사자는 식으로 나가버렸으니까 이제 그 미국 주식 그 고점에 물린 사람들 거기는 폭락할 때 자칫하면은 시급하는 겁니다. Z 사고 파는 방법도 모르면서 무조건 매수해가지고. 예. 자, 어쨌건 간에 지금 한국 주식 바겐세일하는 거 굉장히 많다. 예, 그리고 알고 보면 알짜배기 저평가되고 이렇게 이 바닥 부근에서 큰 손에 맷집 들어가면서 이 와신 상담하면서 때를 기다리는 주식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파워 분석법 배워가지고 전종목 검토 쉽게 할 수 있으니까 해보시면 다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이야말로 이제 본격적으로 주식 준비할 절호의 찬스다. 그러니까 이것도 하나 알아야 되는 거는 여러분, 그럼 뭐 종목 추천해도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해갖고는 절대 성공 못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홀로서기 여러분이 배워버리면 돼요. 예, 예, 주식 홀로서기 파워 분석법 쉽다니까요. 예. 그거 해보지도 안 하고 여러분들은 자꾸 기존의 그 고정관념에 사로잡혀가지고 제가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전문가들 믿고 대부분 다 실패해버렸다니까요. 이건 주식 400년 역사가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예, 내가 그럼 주식을 하지 말든가 하고 싶으면은 제가 얘기하잖아요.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이 홀로서기 파워 분석법 26년째 코치하고 강의하고 심지어 그 매매 훈련 방송까지, 이거 훈련 방송하는 거 여기밖에 없어요. 마이웨이스탁 이거 하는 거 여기밖에 없습니다. 자동차 도로 연수하듯이 움직이는 주식을 보고 매매 훈련하는데 어디 있습니까? 아무데도 없어요. 왜? 그거 뭐 훈련하고 할 건 뭐 있느냐? 내한테 와라. 종목 찍어줄게. 응? 그 다음에 매매 좀 상담해줄게. 돈 내라, 회비 내라. 그렇게 장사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잘못하면 어떡합니까? 딱 면책조항이 있습니다. 아, 투자에 따른 결과는 본인이 집니다. 그거 딱 내세워버려요. 그거 우리 증권사 있을 때 많이 써먹었습니다. 법원에 가도 증권사 직원 전문가가 이겨요. 명백한 불공정 거래 약관인데 그게 지금 통하고 있습니다. 이런 국회의원들이 그런 거 개정하지 생각은 안 하고. 자, 어쨌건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 지금 큰 손해보고 있다. 주식 그만두실랍니까? 그만두면 좋습니다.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만두려면 언제든지 그만두세요. 다만 제가 이 증권업계 증권사 근무부터 36년간 증권업계에 있으면서 주식 시장에서 그만둔 사람 저는 딱 두 사람밖에 못 봤습니다. 한 사람은 니 돈 내 돈 깡통차고 돈 없는 사람. 두 번째는 이 세상 사람 아닐 것. 그 외에는 그만두질 않아요. 그만둔다는 거 또 돌아옵니다. 기왕 그렇게 할 바에는 아니, 내가 해버리면 되잖아요. 이거 믿고 안 된다니까? 왜 자꾸 여기 기웃거려요? 여러분들 여기 답 없습니다. 예. 자, 바로 이 마이웨이스탁 홈페이지 입문편부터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